일부 상처 위에 자비를 얹을 수 있을까요? 불자님, 오늘 제게 오신 그 눈빛을 잊지 못합니다. 목탁 소리에도 눈을 감지 못하고 기도하는 불빛 아래에서도 혼자 웅크려 앉아 계셨지요. 그리고 조용히 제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스님, 저 사람 예전에 저를 때렸습니다. 이제 암 투병 중이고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어요. 스님, 제가 돌봐야 하나요? 그게 자비인가요? 스님은 그 자리에서 곧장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눈엔 아직 파묻지 못한 눈물이 있었고 말하지 못한 분노가 기도 소리 사이사이에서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날 밤 저는 오래도록 한 줄의 경전을 떠올렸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에 미움으로 맞서면 끝내 미움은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만이 미움을 이긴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비는 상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비는 스스로를 학대하는 수행이 아닙니다. 불자님, 당신은 너무 오랫동안 참아야 한다는 말 앞에서 자신의 아픔을 묻어왔습니다. 가정이라는 이름, 참회라는 말, 기도라는 책임감으로 스스로를 내리쳤습니다. 그것이 수행이라고 믿으셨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그렇게 피를 머금은 희생이 아닙니다. 진짜 자비란 당신이 당신 자신을 먼저 품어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 마음의 상처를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 기억 위에 억지로 미소를 붙이지 마십시오. 그 모든 고통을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을 때 비로소 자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님은 오늘 단 하나의 기도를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돌봄을 결정하기 전에 이 말부터 내 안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나는 나를 돌볼 자격이 있다. 나는 상처를 안고도 자비를 선택할 수 있다. 자비는 강요가 아니라 자유에서 오는 선택이다. 오늘은 그 상처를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날입니다. 그 마음을 껴안고 잠시 쉬십시오. 그리고 그 끝에서 당신의 자비가 스스로를 감싸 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이 부, 그 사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불자님, 그날 당신이 한 말이 계속 마음에 맴돌았습니다. 스님, 그 사람은 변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저를 사람처럼 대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제가 돌봐야 한다고요? 그 물음에는 참으로 무거운 시간이 들어있었습니다. 말 한마디마다 눌린 세월, 내가 인간으로 대접받지 못했던 상처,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존재의 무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불자님, 자비는 참음과 같지 않습니다. 돌봄은 복수의 반대말이지만 스스로를 버리는 것이 되어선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아직도 폭력의 언어를 씁니다. 무력한 몸으로도 비난과 비웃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과거의 공포가 되살아납니다. 스님은 그럴 때 이 경전 구절을 마음속에 떠올립니다. 불이 지나간 자리에는 반드시 그을음이 남는다. 그러나 그을음마저도 연기와 함께 사라지게 하라. 불자님, 그 사람의 변하지 않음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의 업이 그대로 반복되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고통을 알고 그 고통을 넘어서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자비를 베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돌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놓치지 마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한다. 이 말은 스스로를 지키는 지혜의 자비입니다. 혹시 오늘도 그 사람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린다면 이렇게 되뇌어 보십시오. 나는 그 사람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다만 나의 고통에서 벗어날 자유는 있습니다. 그 자유 속에서 내가 베푸는 자비는 더 이상 상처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끝자락에 스스로를 향한 자비 한 줄도 놓지 마십시오. 나무아미타불. 삼 부 자비와 분노 사이에서. 불자님, 우리는 자비를 배웁니다.
그리고 분노를 내려놓으라고 배웁니다. 하지만 당신처럼 상처 깊은 사람에게 자비는 때로 더 깊은 혼란이 됩니다. 스님, 저는 자비를 실천해야 한다는 말이 너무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자꾸 저를 다시 지옥으로 데려가는 것 같아서요. 그 말씀에 스님은 오래도록 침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수행자의 말이 아니라 고통 끝에 선 이의 절규였기 때문입니다. 불자님, 분노를 느낀다고 당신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 분노는 당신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 내면에서 올라온 자연스럽고 정당한 반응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성내지 말라 하되 성냄을 억지로 누르지 말라. 그것을 보고 알아차리며 다만 그 지나감을 지켜보라. 즉, 분노를 느끼는 순간조차 그것을 수행의 재료로 삼는 것이 진짜 불자의 태도입니다. 당신은 지금 참는 것도 내치는 것도 돌보는 것도 다 아픕니다. 그럴 땐 이 질문 하나만 가슴에 안아보십시오. 내가 나를 더 아프게 하지 않으면서 이 상황을 바라볼 수는 없을까? 그 질문은 당신을 다시 자비의 중심으로 이끌 것입니다. 자비는 누구를 위해 억지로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버리지 않기 위해 지켜내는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 누구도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분노를 느낀 당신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조용히 바라보는 것, 그 자체가 수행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사부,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기도합니다. 불자님, 이제는 기도할 마음조차 없다고 하셨습니다. 당신 말이 맞습니다. 기도는 억지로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스님은 당신께 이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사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당신을 위한 기도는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누군가를 용서하고 이해하고 돌보는 데 쓰이는 도구가 아닙니다. 기도는 무너진 나 자신을 조용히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그 사람을 위한 기도가 당신에게 고통을 준다면 그건 자비가 아닙니다. 그 대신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부처님, 오늘 하루도 제가 저 자신을 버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 상처가, 제 하루가 저를 삼키지 않게 해 주십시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저 혼자 기도해도 그것이 공덕이 되게 해 주십시오. 불자님, 당신의 그 마음이야말로 가장 깊은 수행입니다. 억지로 돌보지 않아도 됩니다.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만은 당신이 기도하며 지켜내야 합니다. 사람은 상처를 받으면 기도할 힘조차 잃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기도하지 못하더라도 당신이 살아있다는 그 자체로 스스로를 다독여 주십시오. 기도의 첫 시작은 누굴 위한 말이 아니라 내가 다시 살아보겠다는 속삭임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오부 돌보는 것과 놓아주는 것 사이에서 불자님, 당신은 참 어려운 경계에 서 있습니다. 돌보면 또 다치고 놓으면 죄스러우며 그 어느 쪽으로도 마음이 편치 않은 자리 말입니다. 오늘 스님은 그 사이에 있는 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돌보되 집착하지 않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란 얽매이지 않는 연민이다. 연민이 집착으로 바뀌는 순간 그것은 괴로움의 뿌리가 된다. 불자님, 당신이 돌보는 이유가 자비의 기쁨이 아니라 의무감과 죄책감이라면 그 돌봄은 당신을 갉아먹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놓을 수 있는 자비를 배워야 합니다. 돌본다는 건 병실에 매일 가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운명을 그대로 바라보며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만드는 것, 그것도 돌봄입니다. 불자님, 그 사람은 병상에서 당신의 미소를 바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은 채로 짓는 그 미소는 당신을 다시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돌보되 한 걸음 떨어져 보십시오. 가까이 있으되 마음은 허락한 만큼만 열어두십시오. 기도하되 강요받듯 하지 마십시오. 돌봄은 선택이며 그 선택의 중심에는 언제나 나라는 존재의 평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그를 향한 마음을 다시 물어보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오늘 나를 잘 돌보았는가? 나는 상처 위에 또 상처를 올리지 않았는가? 내가 지닌 자비는 나를 먼저 살리는 자비인가? 그 물음이 당신을 지키고 그 지킴이야말로 이 삶에서의 진짜 공덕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육부 누구도 나 대신 선택할 수 없는 길. 불자님, 지금까지 많은 말을 나누었지만 결국 이 모든 길의 끝에는 단 하나의 질문이 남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불자님, 그 물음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스님도 가족도 부처님조차도 그 선택만큼은 당신의 마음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수행이란 누군가의 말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통을 깊이 들여다보고 그 안에서 길을 찾는 일입니다. 혹시 이 선택이 맞지 않으면 공덕을 잃게 될까 두려우신가요? 혹시 돌보지 않으면 죄를 짓는 건 아닐까 걱정되시나요? 불자님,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는 두려움에서 비롯된 행위가 아니라 깨어있는 마음에서 피어나는 꽃입니다. 자비는 계산이 아닙니다. 조건도 아닙니다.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당신이 당신을 버리지 않기 위한 가장 따뜻한 실천일 뿐입니다. 스님은 오늘 하나의 길만을 권하지 않습니다. 돌보아도 좋습니다. 놓아도 괜찮습니다. 가까이 있어도 멀리 있어도 좋습니다. 다만 그 선택이 당신의 자비로운 마음 안에서 시작되었는지 그것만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도 그 결정이 어렵다면 다음 기도를 드려보세요. 이 길이 옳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길에서 부디 제 마음이 다치지 않게 하소서. 부디 이 선택조차 공덕이 되게 하소서. 스님은 당신의 이 기도가 언젠가 꽃이 되어 다른 이의 상처를 감싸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든 그 길 끝에서 부처님은 늘 그 자리에 계십니다. 나무아미타불. 칠부 그 모든 고통이 나를 부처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불자님, 돌고 돌아 이 모든 이야기가 하나의 자리로 향해 왔습니다.
그건 바로 부처님 앞 지금 이 자리입니다. 당신은 말없이 수많은 밤을 견뎌냈습니다. 누구도 몰랐던 눈물과 상처의 세월을 기도 없이도 참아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여기에 있습니다. 절에 와서 무릎을 꿇고 가슴 속에서 올라오는 그 질문을 스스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수행보다, 그 어떤 공덕보다 스님은 바로 이 자리가 가장 위대한 출발점이라 믿습니다. 불자님, 부처님께서도 고통에서 출발하셨습니다. 마야 부인의 죽음, 생로병사의 괴로움, 세상의 무상함 속에서 그분은 길을 찾으셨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괴로움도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이제 그 고통의 바닥에서 자비라는 씨앗을 틔웠습니다. 비록 아직 작고 연약할지라도 그 씨앗은 언젠가 다른 이의 아픔을 덮어주는 연꽃이 될 것입니다. 불자님, 자비란 타인을 용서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더 깊이 보면 그 아픈 과거를 안고도 다시 걸을 수 있는 나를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오늘 이 기도를 마지막으로 함께 드립니다. 그 모든 고통이 나를 부처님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모든 상처가 저를 수행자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삶 전체를 공양으로 바칩니다. 고통마저도 공덕이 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쓰겠습니다. 불자님, 당신이 이 길에 들어선 그 자체로 이미 부처님의 연꽃이 되고 계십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흔들릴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다치며 걷는 것도 수행입니다. 아픈 채로 기도하는 것도, 흔들리며 사랑하는 것도 모두 자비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인사를 가장 깊은 연민으로 전합니다. 나무아미타불.